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5년 1월 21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3장 15절로 33절입니다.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바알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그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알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벤여시몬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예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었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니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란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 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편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오늘 본문 해설입니다. 요단 동편 땅의 분배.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동편에서 분배받은 기업이 상세히 기록됩니다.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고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15, 24, 29절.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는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받았습니다. 가족이 많은 지파는 많이, 적은 지파는 적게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누구나 삶의 터전을 일구며 살 수 있도록 땅이 골고루 분배되었습니다. 누군가 땅을 빼앗기고 자기 기업을 잃어버려서 삶이 궁핍하고 고통스러워지는 일이 생긴다면 땅을 주신 하나님의 본의를 거스르는 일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서 하나님이 선물하신 좋은 것들을 향유하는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21, 22, 27, 30절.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 미디안 귀족과 점술가 발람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곤경에 빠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심판하고 가나안에 거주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과 다른 길을 가야 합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그들과 같은 행동을 취한다면 그들처럼 심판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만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하나님보다 쾌락을 사랑하는 말세의 불경건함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32, 33절. 레위 지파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으신 대신 하나님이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레위 지파는 누구보다 삶의 기반이 넉넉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위 지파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최고의 기업이신 하나님을 보장받았으니 그보다 더 좋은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한 그들은 땅을 소유하지 않은 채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살면서 나머지 지파에게 하나님이 최고의 소유이고 선물임을 보여주는 역할도 부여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큰 상급입니다. 주님과 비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배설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맺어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언약 안에서 그 말씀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누립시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인생의 복을 세상에 보여줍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약속하신 안식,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땅을 분배받는 것은 안식에 들어감을 상징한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수아 13장에서 그 약속하신 땅을 분배받고 있다. 그런데 그 안식의 상징인 땅을 레위인에게는 주지 않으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기업이 되어 주신다고 하신다. 하나님만이 나의 안식 되심을 정말 제가 믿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 치러진 전쟁에서 가장 기억해야 할 것이 여리고 전투와 아이성 전투임을 붙잡아 하나님의 방법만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잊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만이 아닌 내가 준비하는 안식은 마치 아이성 전투를 참패당하게 했던 아간이 움켜쥔 재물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 몰래 움켜쥐는 죄를 멈추기 위해 말씀을 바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